皆さんこんにちは。 홍성호日本教室で日本語を教えている홍성호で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성호 일본어 교실에서 일본어를 가르치고 있는 홍성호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조사의 사용 방법을 알아보는 작문 연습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화면에 먼저 작문 연습 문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먼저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풀어보는 방법은 비디오에 나와 있는 스탑 버튼을 눌러가지고 화면을 정지시키신 다음 화면에 나와 있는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이 바뀔 때마다 동일한 방법으로 화면을 정지시키신 다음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여섯 문제가 나와 있는데 문제를 다 풀어보셨다면은 비디오에 나와 있는 스톱 버튼을 눌러서 제 강의를 어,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는 지금 동경에서 혼자서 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아, 일부러 동경에서라고 이렇게 에, 적어놨는데, 자, 그 이유는 어, 자, 우리 한국말에서는 동경에 살다, 동경에서 살다, 요 두 개 다 사용할 수 있죠. 동경에 살다 하면 동경이라는 곳에서 어, 그 장소에서 살다라는 의미고, 동경에서 살다 하면은 동경이라, 동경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사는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요 두 개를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일본어에서는 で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도쿄 데 스무 하면 안 됩니다. 자, 요거 니밖에 사용을 할 수 없는데, 자, 요거 어, 한국 학습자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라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동경에서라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어, 자, 이렇게 적어놨지만 여러분들은 작문을 할 때 조사니를 써야 됩니다. 자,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지금 와타시와 이마, 자, 도쿄죠. 도쿄니. 자, 혼자서는 히토리데입니다. 히토리데 살고 있습니다. 스무의 대체죠. 무로 끝났기 때문에 선데 이마스. 자, 이렇게 작문을 해주시면 되겠죠. 어, 와타시와 이마 도쿄니 一人で住んでいます. 자, 자, 요거는 습관적으로 に住む가 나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で住む 하면 안 됩니다. 저도 가끔 어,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그만큼 어, 이 住む 앞에 이 に를 붙이는 게 예, 아차 잘못하면은 で를 사용할 수 있는 어, 우리 한국말에 이렇게 예, 그 영향을 받아 가지고 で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학교가 끝나고 바로 집에 돌아옵니까? 자, 요때는 조사 に를 사용해야 되죠. 자, 그 이유는 자, 요 어, 뒤에 行く,来る,入る,出る,帰る. 자, 요런 동사들이 오면은 장소 뒤에 に라는 조사를 사용해야 됩니다. で를 사용하는 학습자들이 가끔 있는데 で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마지막 동사, 마지막 부분의 동사가 어떤 동사인지에 따라서 어, に가 사용되는지 で가 사용되는지 결정되기 때문에 자, 요거 마지막에 오는 동사, 어떠한 동사가 오는지를 잘 봐주셔야 됩니다. 자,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가 끝나고, 학교가 자, 끝나다는 終わる죠. 終わる의 대체는 終わって가 되죠. 終わって. 바로 すぐ 집에 아, 家に죠. 家に帰りますか 하면 되겠죠. 家に帰りますか 돌아옵니까? 자, 그래서 家に가 됩니다. 자, 마지막 아, 그러니까 문장 끝부분에 帰る라는 동사가 왔기 때문에 장소 뒤에 に라는 조사를 사용해야 되죠. 자, 그 다음 문제. 남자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시계를 사주었습니다. 자, 요거는 어, 생일, 생일, 생일 선물이라는 동기죠. 동기. 자, 이럴 때는 で가 됩니다. 자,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친구 하면 彼氏라고 하면 됩니다. 彼氏に.
자, 생일 선물 誕生日プレゼント 하면 되겠죠. 誕生日プレゼントで. 자, 시계 時計죠. 時計を. 자, 자기가 아, 사준 거니까 あげる를 써야 되겠죠. てあげる買ってあげました. 자, 이렇게 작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誕生日プレゼントで. 자, 이유나 동기, 계기를 나타낼 때는 で를 사용합니다. 조사. 자, 사 번. 그는 자기 방에서 나와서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자, 요 에스라고 하면은 학습자들이 요 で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で, で 뒤에, で 뒤에는 出る라는 말이 올 수 없습니다. 장소, で 뒤에는 出る나 行く, 뭐, 帰る,入る,来る. 자, 이런 말들이 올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말이 오려면은 で가 아니라 から를 사용해야 됩니다. から. 자, 여기 出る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出를 쓸 수 없고 から를 써야 되죠. 그리고 들어가다라는 어, 동사 入る가 나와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렇게 동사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자, 요거는 へ가 됩니다. へ나 に를 쓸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 그러니까 문장 끝에 어떤 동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어, 자, 이렇게 조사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어떤 동사가 오는지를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彼は 자, 자기 방이니까 自分の部屋라고 하면 됩니다. 自分の部屋から 자, 나오다는 出る죠. 이 그룹 동사니까 出체가 出て가 됩니다. トイレにトイレへ도 됩니다. 들어갔습니다. 入りました 하면 되겠죠.
자, 요 部屋から出て. 자, 뒤에 出る나 帰る나 入る, 行く, 来る 요런 동사가 온다면은 장소 뒤에 어디 어디 s라고 할 때는 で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から를 사용합니다. から를, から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어디 어디에 가다, 行く,来る,入る,帰る 이런 동사들이 오면은 자, 요거는 に나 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行く,来る,出る,入る 요런 동사들이 오면은 に나 へ를 사용할 수 있죠. 자, 요거 어, 꼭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 번 이 밀감은 다섯 개에 삼백 엔입니다. 자, 요거 어, 다섯 개의 단위는 で를 사용해야 되죠. 자, 이 밀감은 みかんは 자, 다섯 개, ごこ라고 해도 되고 いつつ라고 해도 됩니다. いつつでさんびゃくえんです. 자, 요 어, 단위를 나타내니까 요 で를 사용해야 됩니다. に 사용하면 안, 안 됩니다. 단위를 나타낼 때는 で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학교에 갈 때 무엇으로 갑니까? 자, 육 번 문제 되겠는데, 자, 요 방법, 방법일 때는 어, で가 되죠. 자, 요거 어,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 갈 때 学校に行くとき 무엇으로 なんで行きますか? 자, 어떤 방법으로 갑니까? 라는 의미죠. 뭐 버스를 타고 갔냐, 전차를 타고 갔냐. 자, 요 で가 됩니다. 자, 일본어라는 방법으로 말하다 라고 할 때 日本語で話す, 연필로 쓰다, 연필이라는 방법으로 쓰, 그러니까 도구를 가지고 쓰다 할 때는 이것도 됩니다. 그리고 재료도 で가 됩니다. 재료도 魚で作ります라든지 재료 자, 요 어, 대 사용 방법 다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칠 번이죠. 자, 음료수는 오렌지 주스로 하겠습니다. 자, 선택일 때는 に가 됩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飲み物は 음료수는 飲み物죠. 飲み物はオレンジジュースにします. 자, 어, 카페나 식당에 갔을 때 에, 何々にしますか 하면은 무엇으로 하시겠습니까?죠? します의 존경어는 なさいますか何々になさいますか何になさいますか何になさいますか. 자, 점원이 이렇게 물어보, 어, 물어봅니다. 아, 주문을 물어볼 때 何になさいますか. 자, 요 に는 선택을 나타내죠. 선택. 자, 그 다음에 일본어를 공부하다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자, 요거 でも죠. 자, 요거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다가는 자, 진행형의 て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외워주시면, 요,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일본어를 공부하다가 日本語を勉強していて. 자, 모르는 것이 있으면 자, 해주세요니까 따라체가 좋겠죠. わからないこと 모르는 것이죠. ことが 자, 있다의 따라체 あったら. 자, 언제든지 いつでも가 되겠습니다. いつでも 물어주세요. 聞いてください. 자, 든지는 でも가 됩니다. いつでも. 어디든지 하면은 どこでも.どこでも行きます 하면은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誰でも 하면은 누구든지죠. 誰でもいいです. 누구든지 좋습니다. 자, 요 でも 꼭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구 번 이 전시회는 며칠부터 며칠까지입니까? 자, 그리고 전화비는 며칠까지 지불해야 합니까? 자, 요거 어, まで와 までに. 자, 해석은 우리나라 말 해석은 똑같죠. 자, まで는 어, 정해져 있을 때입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을 때. 자, 목적지가 정해져 있을 때는 まで를 쓰죠. までに는 자, 요거는 어, 그 뭐라 마감 시간, 마감이 있을 경우, 마감 시간이 있을 경우가 됩니다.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시회는 この展示会は 며칠부터 何日から何日までですか. 자, 전시회는 시간이 정해져 있죠. 어, 그 열리는 시간이 전시회 시작 시간에서 끝나는 시간이 에, 시작되는 날부터 어, 끝나는 날까지가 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는 まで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전화비는 며칠까지 지불해야 됩니까? 자, 요거는 어, 마감이죠. 어, 만약에 삼십 일까지라면은 어, 삼십 일 날까지는 꼭 내야 되죠. 이십구 일 날 내어도 되고 이십팔 일 날 내어도 됩니다. 자, 이럴 경우는 어, までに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電話代は何日までに. 자, 지불해야 해야 됩니까? 지불하다는 払う죠. 払は 지불하지 않, 않으면 안 됩니까? 라는 의미죠. なければなりませんか. 자, 이렇게 작문을 하면 되겠죠. 자, 이때는 何日までに 마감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마감 시간이 있기 때문에 までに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전시에 오픈 날짜가 정해져 있을 때는 まで죠. まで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작문. 자, 교실에는 지금 학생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자, 이럴 때는 뭐를 사용해야 되죠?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자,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시츠. 자, 요거 n는 니가 됩니다. 니와. 자, 그 이유는 자, 요 니라는 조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문장 끝에 이루, 아루라는 동사가 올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마생, 이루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니를 사용해야 되죠. 어, 교시츠 대화하면 안 됩니다. 교시츠 니와 이마 학생이 각세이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히토리모 이마생. 한 사람도 없다. 자, 부정형이 오죠. 한 사람도 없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그는 차 사고로 병원에 입원했다고 합니다. 자, 요거로는 이유죠. 이유는 됩니다. 자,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레와 자, 차 사고로 구르마노 직고대. 자, 병원에 병인이죠. 병인이 자, 입원했다고 합니다. 뉴인 시다. 입원했다죠. 전문 소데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유일 때는 대를 사용하죠. 카레와 구르마노 직고대 병인이 뉴인 시다 소데스. 이렇게 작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십삼 번. 감기약을 내어드릴 테니까 하루에 세 번 밥을 먹고 난 후에 약을 먹어주세요. 자, 일이 너무 많아서 하루에 끝날 것 같지 않네요. 자, 요 두 개. 자, 한국말로는 똑같습니다만, 아, 일본어는 틀립니다. 자, 요거 횟수의 설정은, 횟수의 설정은 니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하루라는 단위를 나타낼 때는 대를 사용해야 되죠. 자, 요 차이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똑같지만. 자, 십삼 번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재구슬이죠. 가재구슬이요. 자, 다스죠. 아, 다시마스카라 내어드릴 테니까. 자, 하루에 횟수 설정은 니입니다. 이치니치니 세 번, 상카이. 자, 밥을 먹고 난 후에 고항오. 자, 타베타 아또. 아, 타베타 아또죠. 자, 쿠스리오 논데 구다사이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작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一日に가 됩니다. 횟수 설정은 風邪薬を出しますから一日にさんかいご飯を食べた後薬を飲んでください. 이렇게 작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이 너무 많아서, 자, 요거 너무 많다는 多い에, 자, 이 형용사 뒤에 すぎる가 붙을 때는, 자, る를 탈락시키고 すぎる를 붙여주시면 되죠. 多すぎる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多すぎる. 자, 요거의 때체죠. 多すぎて. 자, 끝날 것 같지 않다. 이거는 느낌이니까 양태의 そうです. 자, 끝날 것 같지 않다. 끝나지 않는다. 끝나다는 終わる죠. 終わらない. 끝나지 않는다. 자, 요거에 양태 そうです를 붙일 때는, 자, 이를 사로 바꾸고 そうです 이렇게 작문하라고 했죠. 자, 終わらなさそうです. 자, 요 사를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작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この仕事は 오, 아, 다시, 예, この仕事は多すぎて多すぎて一日で 자, 終わらなさそうです. 자, 이렇게 되고 終わりそうにないです. 이렇게 해야 됩니다. 終わらなさそうです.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똑같은 의미입니다. 아, 좀 해석은 좀 틀릴 수 있는데 終わりそうにない는 끝날 것 같지 않다고 終わらなさそうです는 끝나지 않을 것 같아 가 됩니다. 자, 요거 어, 단위일 때는 니가 아니라 대가 됩니다. 자, 위에 하루에 하고 밑에 하루에, 자, 차이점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십오 번. 자, 사시미를 먹을 수 있습니까? 자, 일본에서는 어, 능력, 능력을 나타내는 말 앞에는 조사가가 옵니다. 그러니까 가능을 나타내는 단어 앞에는 조사가 가가 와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わかる도 능력을 나타내죠. 어, 그래서 가가 와야 됩니다. 자, 요거 꼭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사시미를 먹을 수 있습니까? 자, 사시미가 食べる의 가능형 食べられる죠. 食べられますか.
자, 가능형 동사 앞에는 반드시 조사 가가 와야 됩니다. 자, 요거 어, 사시미가 食べられますか. 자, 요거 어, 가능형 앞에는 조사 가가 온다는 거 꼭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십육 번 이 한자 읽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자, 한자 읽는 방법은 동사의 마스체 어간 뒤에 方가 붙으면 되죠. 方. 자, 뭐뭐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 한자 읽는 방법, この漢字. 자, 여기서 오를 쓰면 안 된다겠죠. 漢字の読み方がわかりません. 가르쳐 주십시오. 教えてください. 자, 이렇게 작문을 하면 되겠죠. わかりません 앞에는 반드시 조사 가가 와야 된다. 자, 어, 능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자, 능력 앞에는 조사, 어, 가능형이나 わかる 앞에는 반드시 조사 가가 와야 된다는 것. 자, 요거 어, 꼭 어, 외워주셔야, 아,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외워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에, 조사 사용 방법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해드렸는데, 어, 조사 사용 방법을 확실히 알 수 있도록 어, 한 어, 서너 번에 걸쳐서 어, 조사를 어, 가지고 작문 연습할 수 있도록 문제를 만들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기회에 조사 사용 방법을 확실히 어, 외우시길 바랍니다. 자, 어, 강의는 이 정도로 하고, 자, 홍성호 일본어 교실에서는 네이버 카페에 일본에 관한 많은 컨텐츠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천삼백 개 정도가 올라가 있고 매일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일본어를 공부하시는 학습자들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어야만 할 내용들만 엄선하여 어, 강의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가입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ではさよなら.